안녕하세요. 건강 행복 라이프코치 한관식입니다. 오늘은 십자로 완성 코스 완성하는 삶으로 초대합니다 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리랑 노래가 지구촌에 울려 퍼지는 날, 지구촌은 홍익 공동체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아리랑이 유네스코의 문화재로 등록되었으니 바야흐로 아리랑을 통해서 국민 대통합과 지구촌이 함께 상생의 문화로 어우러지는 지구촌의 하모니가 될 것임을 믿습니다. 대한민국 방방곡곡에 울려 퍼지는 아리랑 노래를 들으면서 진한 감동을 받습니다. 지역 특색에 따른 아리랑을 통해 공동체의 의식과 함께 뿌리가 살아있음을 기뻐하고 국훈이 서려 있음에 자못 숭고해지기까지 하지요. 참으로 오묘한 가사가 아리랑에 있습니다. 아리랑의 아는 나자, 아리랑의 리는 다스릴 리자, 진리자, 아리랑의 랑은 밝을 랑자, 합하여 나를 다스리는 즐거움, 나를 찾아 떠나은 즐거움이라는 선도 해석이 있습니다. 깨달음의 노래를 부르는 깨달음의 민족, 사람은 주체적으로 창조할 수 있다는 진리를 이야기하는 민족, 영가 무도를 통해 본성을 밝히고 내 주인으로서 창조적인 삶을 영위하는 민족, 한민족의 우수성이 녹아있는 아리랑 노래를 부르면서 절로 절로 명상이 되는 까닭입니다. 혼자 부르는 맛도 정갈하고 함께 부르는 어울리는 맛도 신명나는 아리랑 노래를 부르면서 영가무도를 통해 깨달은 민족으로서 깨달은 도통군자로서 홍익인간이 되어 이상인간 한세계를 이루는 천손임이 기쁨으로 다가옵니다. 음양의 만남, 어머니와 아버지의 만남으로 탄생한 태아가 어머니 뱃속에서 10달 만에 태어나는 10의 원리, 완성의 원리를 함께 이야기합시다.
나를 알아가는 밝음의 아리랑 도통으로서 밝음을 표현하는 나를 보고 함께 나아가자는 상생의 아리랑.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동지섣달 꽃본듯이 날 좀 보소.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함께 어울리는 상생의 반가움으로 환한 세상을 만들어 모두가 행복한 대한민국 지구촌을 만들어 갑시다. 십자가 완성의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완성 프로젝트를 이루어 봅시다. 1, 2, 3, 4, 5, 6, 7, 8, 9, 10 완성의 그날을 미리 축하하면서 백두에서 한라까지 아리랑 노래가 물결치고 5대양 6대지를 통해 지구촌에 널리 퍼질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아리랑 노래를 부르면서 기쁜 만남, 기쁜 만남 함께하는 그런 생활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오늘은 십자로 완성 코스 완성하는 삶을 초대합니다 라는 주제로 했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도 하루에 한 가지씩 배우는 건강 시간 십자로 완성 코스 완성하는 삶으로의 초대를 함께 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민족의 아리랑 노래를 통해서 나를 찾아가는 즐거움을 만끽하는 그런 삶 되시기를 바랍니다. 천지인 세 가지 중에 하늘과 땅과 사람의 이치를 잘 알아야 그 완성된 삶을 영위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나를 찾아가는 즐거움과 함께 아리랑 건강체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박자인데요. 세마치 장단이라고 하죠. 그래서 하늘과 땅과 사람의 삼박자가 이루어지도록 세마치 장단입니다. 하나, 둘, 셋. 들어왔으면 나가야 되는 이치가 돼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제 이름은 한관식이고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은 이름이 세자가 많잖아요. 그래서 아리랑 노래를 부르면서 자기의 이름을 넘어서 본성이 밝음으로 깨달음으로 나가는 그런 생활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노래와 함께 하면 더 신명나는데요. 함께 노래 따라 하시면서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참, 네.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아는 노래, 전 세계인이 함께 아리랑 노래를 부르면서 더불어 함께 나를 찾고 상생의 문화로 함께 어울리는 지구촌을 기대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항상 행복하세요.